울프 형지 오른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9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추추족 뒤쪽 풀 근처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7시 방향 맞은편 언덕 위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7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아치형 돌담 뒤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7시 방향 풀 뒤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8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나무 아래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우측을 보면 2개 더 있어요. 채집 후 8시 방향으로 길을 따라 직진하면 왼쪽 풀 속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언덕 위로 이동하여 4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불원소 토템 뒤쪽에 총 4개 있어요. 채집 후 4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아치형 돌담 뒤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언덕 위로 이동하여 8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풀 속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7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뛰어내리면 큰 나무 아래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10시 방향 언덕 위로 이동하세요. 올라온 후 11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나무 아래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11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나무 아래 풀 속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9시 방향 풀 속에 1개 있어요. 채집 후 8시 방향 나무 아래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4시 방향 썩은 나무 옆 풀 속에 1개 있어요. 채집 후 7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풀 속에 1개 있어요. 채집 후 6시 방향 언덕 위로 이동하세요. 올라온 후 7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언덕 위로 이동하세요. 올라온 후 8시 방향 나무 아래 풀 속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8시 방향으로 계속 직진하면 나무 아래에 총 5개 더 있어요. 표시한 위치에 클로리스한테서 5개 구매 가능해요.